안녕하세요. 기아 컨셉 EV2 채널입니다. 오늘은 기아가 선보인 차세대 전기차의 새로운 기준 2026 기아 콘셉트 EV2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소형 전기 SUV가 아니라 미래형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효율성을 모두 담아낸 모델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첫인상부터 강렬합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시그니처 tiger face를 한층 미래적으로 재해석했고 LED 라이팅 시그니처는 낮과 밤 모두 독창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공기역학적 라인과 매끄러운 차체는 단순히 예쁜 디자인을 넘어 주행 효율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측면은 짧은 overhang과 굵은 캐릭터 라인으로 역동적인 이미지를 주고 후면부는 심플하지만 고급스러운 조명 패턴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미니멀리즘의 정수라는 말이 어울립니다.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연결해 운전자에게 직관적인 정보를 제공합니다. 터치 기반 인터페이스와 물리 버튼의 절묘한 조합으로 사용 편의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친환경 소재 사용 역시 인상적입니다. 재활용 플라스틱, 바이오 기반 가죽 등을 적용해 지속 가능성을 실현했습니다. powertrain 성능도 놀랍습니다. 2026 기아 콘셉트 EV2는 최신 세대의 배터리 팩을 장착해 한 번 충전으로 최대 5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초급속 충전 시 20분 만에 80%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전륜 구동과 사륜 구동 옵션이 제공되며 최고 출력은 200마력 이상으로 도심 주행부터 고속도로까지 넉넉한 힘을 발휘합니다. 안전 및 주행 보조 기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기아의 차세대 ADAS 시스템이 탑재돼 반자율 주행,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smart cruise control 등을 지원합니다. 특히 고속도로와 도심 모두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돕는 드라이브와이즈 최신 버전이 적용돼 장거리 운전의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이 차량이 주목받는 또 하나의 이유는 가격 경쟁력입니다. 기아는 EV2를 보다 많은 소비자가 전기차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합리적인 가격대에 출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소형 SUV 시장에서 EV2는 디자인, 기술, 가격 3박자를 모두 갖춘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2026 기아 콘셉트 EV2는 단순히 새로운 차 한 대가 아니라 기아가 앞으로 전기차 시장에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보여주는 이정표입니다. 감각적인 디자인, 뛰어난 효율, 첨단 기술, 그리고 지속가능한 철학까지 담아낸 EV2는 분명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EV2의 디자인과 성능, 그리고 기술적 특징을 간략히 살펴봤는데요. 앞으로 이 차량이 양산 버전으로 나올 때 어떤 변화와 발전이 있을지 더욱 기대됩니다. 전기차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기아의 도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자동차 소식과 리뷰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